어, 초점 못 잡아. 여러분, 안녕. 저희 오늘 꽃 사러 꽃시장에 왔습니다. 그래서 꽃 사러 볼 거요. 가자, 가자.
입구 쪽에.
우와.
조금 더 가까이 다가와줘 그대, 이대로 내 곁에
와, 장미 진짜 예쁘다.
누가
안녕하세요.
괜찮으니까
어, 이런 거 신기해. 이게 카네이션이네.
시간은 충분해.
와, 저런 거 신기하다.
세상이 변한 것 같아. 따분했던 내 모든 것들도
어떻게 꾸며보지?
안개꽃, 혹시 안개꽃 같은 건 어떻게 해요? 가격 같은 게.
내게 다가와 줄래?
아니.
일단 저 후리지아 골라봐. 고르고 같이 꾸밀 수 있는 걸.
하고, 그다음에 플러스인가?
얘랑 얘랑 안 어울리지 않을까?
하고, 괜찮아. 어차피 다 꽃장에 다 담을 거야.
<laughs> 무슨, 아니, 있어야지. 이렇게 조화가 있, 이루어져야지. 아, 진짜.
조금 더 가까이 다가와줘 그대, 이대로 내 곁에 머물러줘 그대. 누가 뭐라 해도
여보야, 이거 봐.
우와.
완전 이거 딱 해주시.
조급해하지 시간은 충분해.
만들기도 하네.
응.
그대
여러분, 저희 꽃 가득 사고 집에 짜잔 가득 사고 갑니다. 진짜 싸다. 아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한 단에 막 사천 원, 오천 원 막 이렇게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꽃 사러 오시고 싶으시면 꽃시장.
강추드립니다.
Goodbye.
짱이야, 짱! 여러분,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그러면 밥집으로 가볼까요? 고고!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아, 모해나키친.
아, 더럽다. 응?
손 좋아. 어우, 셔.
아.
여보가 시켰어. 핸드폰 배달.
지금 양이 별로 없어서. 좀 이따가 반도 안 먹고 배불러 이럴 거야.
찍다가.
내가 너를 모르니?
아니야, 너 아직 저녁을 안 먹어서 그래.
음, 내가 너를 모르니? 그러니까 지금 배가 고프니까 다 딱 먹으니까 분명히 반도 못 먹고 배불러 할 거면서.
응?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매콤해서 여보 좋아하겠다.
음,
먹어봐. 음, 새우. 진짜 크다.
음.
새우. 새우 진짜 커요.
밥을 비벼야 돼. 이거 봐봐.
음.
그냥 맨밥이, 볶음밥이 아니야.
뭐가 언제? 어때? 맛있지?
진짜 맛있게 생겼다. 진짜 이거 딱 맛있다. 맛있는 조합이야.
배부르다. 여러분, 저희는 밥 먹고 마카롱 테이크아웃 하러 왔어요. 유명한 두번째설레임이라는 곳입니다. 마카롱 사고 올게요. 아, 불편해 마스크 진짜. 음.
말할 때는 벗고 해.
마카롱 사고 올게요. 안녕. 짜잔 짠.
초점 잡.
잡혔어.
나
저건 도쿄 조카츠잖아. 와, 이쁘다. 안녕하세요. 오, 뭐 먹어? 오. 네? 어, 네, 고기 더.
아, 쏘리.
<laughs> 아니야, 해도 돼. 여러분, 짜잔! 마카롱 구입했습니다. 딱 먹을 거 두 개만 사서 나왔어요. 베스트로. 흰딸기 초코우유였나? 이거랑 시나몬 풀, 시나몬 애플. 어, 맛있겠다. 오, 이거 장난 아닌데 냄새? 어, 시원해. 여러분, 카페에 왔어요. 너무 더워서 커피를 먹어야겠어요. 음, 짜잔. 여러분, 음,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많이 돌아다니지는 못하고 밥 먹고 꽃만 보다가 집에 갑니다. 진짜 지나가서 보이는 약국마다 줄이 장난 아니다, 진짜. 그러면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